양수라는 얘기, 그리고 최소값이라는 얘기야. 아, 산술기하 평균. 네, 요것도 기억해 두시고요. 자, 우선은 분배 법칙을 해줍니다. 분배 법칙을 이렇게 곱해주시면은 4ab 더하기 이렇게 곱해주시면은 4 더하기 이렇게 곱해주시면은 4인가요? 4인가요? 4 더하기 이렇게 곱해주시면은 ab분의 1이네요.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거 맞나? 여기 틀렸네. 여기가 4가 아니라 1이네요. 네, 1 이렇게 해주시고, 그러면은 요거를 정리해 주시면은 5 더하기 4ab 더하기 ab분의 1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산술기하 평균 공식을 한번 써볼게요. A가 양수이고 B가 양수라면 두 수의 합은 언제나 같거나 큽니다. 2루트 AB보다. 그리고 등호 성립 조건은 A랑 B랑 같을 때는 등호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4ab, A도 양수고 B도 양수니까 여기 있는 요 4ab도 양수가 되는 거고요. 그럼 같은 방법으로 ab분의 1 역시 양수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얘가 large A 역할을 하는 거고 얘가 large B 역할을 하는 거야. 그러면은 large AB 더하기 large B는 같거나 크다. 이 루트 두 개를 곱해야 되거든요. 4ab 곱하기 ab분의 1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싹 싹 지워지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는 그냥 4만 남는 거고요. 4만 남는 거고, 그리고 루트 4는 2니까 요거 싹 지워서 결국 얘는 4가 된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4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등호 성립 조건은 4ab 하고 ab분의 1하고 같을 때, 이때는 등호가 성립합니다. 이렇게까지 써주시면은 이제 완벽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요거에서는 자, 5는 5, 여기 보시면은 4a 더하기 ab분의 1의 최소값이 4거든요. 따라서 요거 두 개 더한 거의 최소값이 4라는 얘기는 요거의 값은 5에다가 4를 더한 9보다는 최소한 같거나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야. 그러므로 최소값은 9가 되겠습니다. 여기다 써야 되나? 최소값은 9가 되겠다.